바다 내음이 바람에 실리고 봄 하늘 아래 벚꽃이 춤추는 작은 해안마을 해동에는 비바람에 시달린 손에 백발의 여인 은자가 살고 있었다. 그녀는 세 자녀를 부양하기 위해 새벽부터 황혼까지 작은 편의점에서 일하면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항상 금전적인 성공을 추구했던 둘째 아들 민호, 그리고 다정하지만 거리감이 있는 막내 윤서. 은자의 삶은 결코 쉽지 않았다. 남편을 일찍 잃은 그녀는 모든 가족의 책임을 혼자서 떠맡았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세월이 흐르고 그들의 아이들은 각자의 길을 걸어가며 자랐다. 수진은 변호사가 되었고 민호는 작은 회사를 차렸고 윤서는 대도시의 부자와 결혼했다. 하지만 은자는 마을에 남아서 가게를 운영하며 아이들에게 결코 짐이 되지 않도록 한 푼도 아끼지 않았다. 그의 헌신에도 불구하고 뭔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자주 방문했던 방문이 점점 간격을 두게 되었습니다. 자녀들이 나타났을 때 그들은 미소를 지었을 뿐만 아니라 다음과 같은 미묘한 질문도 던졌습니다. 엄마, 엄마가 더 이상 여기에 계시지 않을 때, 음, 집에서 무엇을 하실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점심시간에 민호가 물었다. 아마도 지금 가게를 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우리가 돈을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수진이 논리적인 말투로 제안했다. 은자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경청했지만 질문 하나하나가 그녀의 마음에 보이지 않는 상처를 남겼다. 오래된 목조 주택과 작은 가게, 그리고 그들이 모은 작은 돈은 그들에게 포옹이나 친절한 말보다 더 소중한 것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뒷마당에서 화분에 물을 주고 있던 은자는 자신과 어울리지 않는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었다. 수진과 민호는 엄마가 듣지 못한다고 믿고 복도에 있었다. 윤서는 가게에 대한 권리가 없습니다. 그녀는 이미 결혼을 잘 했습니다. 돈은 우리 둘이 나누어야 해요. 민호가 단호하게 말했다. 상관없어요. 어머니는 늙고 취약합니다. 그녀는 결국 우리가 요청하는 모든 것에 서명하게 될 것입니다. 수진은 망설임 없이 덧붙였다. 물뿌리개는 은자의 손에서 떨어졌다. 물은 땅바닥에 퍼졌고 한때 강했던 그의 심장은 천 조각으로 부서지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그들이 그녀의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한 채 천천히 걸어갔다. 그날 밤 은자는 혼자 식탁에 앉아 아이들이 앉았던 빈 접시를 바라보며 웃으며 이야기를 나눴다.
이제 모든 것이 차갑고 멀게 느껴졌습니다. 처음으로 그녀는 그 모든 노력, 잠 못 이루는 밤, 모은 모든 동전이 정말로 그만한 가치가 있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다음 날에는 엄마와 아이 사이의 거리가 더욱 멀어졌습니다. 은자는 민호가 중요한 서명을 위해 항상 서류를 들고 자신을 방문하는 일이 더 많아졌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수지는 재정적인 내용만 물어보려고 전화를 했다. 그리고 윤서는 편안한 삶에 빠져 전화를 거의 받지 않았다. 은자의 모성애는 흔들리지 않았지만 알 수 없는 감정, 즉 실망감으로 흐려지기 시작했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이 어디서 잘못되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당신의 아이들을 너무 많이 버릇없게 만들었을까요? 그가 너무 많은 희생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기 시작했을까요? 어느 날 황혼 무렵 가게 문을 닫고 있는데 정체를 알 수 없는 여자가 들어왔다. 그녀는 심플한 관리인 유니폼을 입고 얼굴에 따뜻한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미안해요. 제 이름은 지수예요. 상사에게 드릴 물건을 사러 왔는데 괜찮으세요? 젊은 여자의 다정한 목소리에 놀란 은자는 그저 고개를 끄덕였다. 지수는 계속 말을 했지만 은자는 거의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잠시 동안 그녀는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뭔가를 느꼈습니다. 누군가가 그녀가 소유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녀에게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해동마을 위로 서서히 해가 지면서 하늘이 황금빛과 보라색으로 물들었습니다. 은자는 부드러운 바람이 얼굴에 닿는 것을 느끼며 지평선을 바라보았다. 그녀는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복수를 위해서가 아니라 마침내 그가 마땅히 받아야 할 평화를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무겁지만 다짐한 마음으로 은자는 눈을 감고 혼자 속삭였다. 내 아이들, 당신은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해동마을에 겨울이 찾아왔고 은자가 혼자 살고 있는 낡은 목조주택의 창문으로는 찬바람이 불어오고 있었다. 벽시계의 희미한 소리만이 방을 지배했다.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은자의 생일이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이날은 아이들이 테이블에 둘러앉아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온 집안을 웃음으로 가득 채우는 축하 행사였습니다. 그러나 그 해에는 잠시 방문하겠다는 약속만 이루어졌습니다. 늦은 오후 세 명의 아이들이 각각 작은 선물을 들고 도착했지만 그들의 표정에는 애정보다는 기대가 더 컸습니다. 수지는 경직된 자세와 계산적인 눈빛으로 엄마 옆에 앉았다.
민호는 초조한 마음으로 휴대폰을 자주 들여다봤다. 남편과 함께 온 윤서는 의무적으로 그곳에 온 듯 으스스한 모습을 보였다. 저녁 식탁이 차려졌습니다. 간단한 요리와 뜨거운 국물, 신선한 김치가 익숙한 향기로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은자는 무거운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웃었다. 여기에 당신이 있어서 좋아요. 다 같이 있었을 때가 너무 그리워요. 은자가 가냘픈 목소리로 말했다. 그러나 평화의 순간은 짧았다. 저녁 식사 도중 민호는 참지 못한 채 자신이 이곳을 방문하게 된 진짜 이유를 털어놨다. 엄마, 우리 집이랑 가게 얘기 좀 해야 해요. 더 이상 일을 지체할 수 없습니다. 침묵이 방을 점령했다. 은자는 놀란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수지는 목을 가다듬고 형을 응원했다. 민호 말이 맞아요. 당신은 이미 늙었어요, 엄마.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결할까요? 할 수 있을 때 모든 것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때까지 침묵을 지켰던 윤서는 마침내 이렇게 말했다. 오늘은 그것에 대해 이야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람 생일이에요. 하지만 민호는 이를 무시했다. 그의 목소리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왜 안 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상점은 가치가 떨어지기 전에 지금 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은 뭐 수진이 가질 수도 있겠네요. 돈은 좀 가져갈 수 있어요. 상석에 앉은 은자는 발 밑에 바닥이 사라진 듯한 느낌을 받았다. 눈시울이 뜨거웠지만 평정심을 유지했다. 정말 오늘 이 얘기를 하려고 여기까지 오셨나요? 그가 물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다. 수지는 초조하게 눈을 굴렸다. 엄마, 드라마화하지 마세요. 우리는 실용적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더 쉽지 않나요? 은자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그녀에게는 흔치 않은 일이었다. 내가 뭐라고 생각해요? 은행, 계좌요? 분할할 재산이요. 이전보다 더 무거운 침묵이 돌아왔다. 하지만 민호는 물러서지 않았다. 우리에게도 인생이 있어요, 엄마. 모든 것을 계속 실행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영원히 기다릴 수 없습니다. 윤서는 당황한 듯 고개를 숙였다. 수지는 콧방귀를 뀌며 테이블에서 일어났다. 우리는 당신과 대화할 수 없습니다. 우리 쪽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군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은자의 마음속에 무언가가 터져나갔다. 깊고 회복할 수 없는 균열, 같은 복도를 뛰어다니는 순진한 아이들로서의 그녀의 아이들에 대한 이미지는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며 거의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너희는 더 이상 내 자녀가 아니다.
문장은 방 한가운데 돌처럼 떨어졌습니다. 아이들은 마비되어 아무런 반응도 하지 못했습니다. 윤서는 조용히 울기 시작했지만 수진과 민호는 반항적인 듯 굳건한 표정을 지었다. 민호는 침묵을 깨뜨렸다. 그렇게 원하신다면 엄마, 더 이상 우리를 기다리지 마세요. 그리고 아이들은 하나둘씩 문 밖으로 나갔고 자신이 공들여 지은 집에는 은자만 남았다. 밤이 깊어가고 은자는 테이블에 앉아 손대지 않은 접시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마침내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다. 집이 텅 비어도 눈에 띄고 싶지 않은 듯 말이 없었다. 다음 날 은자는 결심을 했다. 그녀는 시내로 가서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그녀는 악수를 하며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설명했습니다. 변호사는 주의 깊게 듣고 의문의 여지 없이 서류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은자는 묘한 가벼움을 느꼈다. 마치 수년 동안 짊어지던 짐을 두고 온 것 같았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며칠 전 만났던 젊은 간병인 지수가 문 앞에 기다리고 있었다. 지수는 훈훈한 미소를 지으며 할머니에게 쇼핑백이 담긴 가방을 건넸다. 차를 가져왔습니다. 잠자기에는 좋아요. 은자는 옅은 미소를 지으며 지수를 들어오라고 권유했다. 오랜만에 처음으로 그녀는 누군가가 자신의 집이나 돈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위해 곁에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지수는 은자의 삶에 변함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차를 마시고 인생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집 뒤편에 작은 정원도 가꾸었습니다. 지수는 돈이나 유산, 문서에 관해 묻지 않았다. 그녀는 바로 그 자리에 있었고 존재하며 배려하고 위로를 제공했습니다. 은자는 지수를 다정하게 바라보았다. 그의 마음속에 새로운 확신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나의 유업은 피로 평가될 것이 아니라 사랑과 존경으로 평가되어야 합니다. 해동 마을에 다시 밤이 찾아왔다. 어두운 하늘에는 별들이 반짝였고 은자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편히 잠을 잘 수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해동 마을의 하루는 천천히 흘러갔다. 혹독한 겨울이 지나고 시원한 봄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은자의 집에는 여전히 적막이 흘렀지만 공기 속에는 뭔가 다른 것이 있었다. 연약하더라도 평온한 느낌이었다. 젊은 간병인 지수는 은자의 일상에 단골로 등장하게 됐다. 그녀는 의무나 관심 때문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나이 든 여자와 함께 있는 것이 진심으로 즐거웠기 때문에 왔습니다. 두 사람은 간단한 식사를 나누고 정원을 천천히 거닐며 소소한 일상 이야기를 나눴다. 은자님, 이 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정원 가꾸기에 재능이 있는 손입니다. 지수가 노인 여성에게 식물에 물을 주는 것을 도우면서 말했습니다. 그들은 수년 동안 나의 동반자였습니다. 여기에 아무도 없을 때 계속할 수 있는 힘을 준 사람들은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지수는 은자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진심 어린 미소를 지었다. 돈이나 상속에 대한 기대도 없었고 질문도 없었습니다. 오직 존중과 인내와 배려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발코니에서 차를 마시고 있던 은자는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지수를 바라보았다. 지수, 미래에 대해 생각해 보셨나요? 자신의 집, 자신의 가족을 갖기 위해? 지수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대답했다. 저는 진짜 가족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은자씨. 나는 고아원에서 자랐고 어려서부터 나 자신을 돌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돌보면 내가 마침내 어딘가에 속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수의 말은 은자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그 순간 노부인은 자신이 오랫동안 느꼈던 감정을 깨달았습니다. 지수는 단순한 간병인이 아닌 가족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사이 은자의 아이들은 멍하니 있었다. 수진, 민호, 윤서는 전화도 안 하고 편지도 안 쓰고 나타나지도 않았다. 마치 그들의 어머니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밤 은자는 지수에게 거실에서 자기 옆에 앉으라고 했다. 테이블 위에는 중요한 서류가 몇 개 놓여 있었다. 지수야, 잘 들어줬으면 좋겠어. 나는 결정을 내렸다. 지수는 걱정스러운 듯 눈살을 찌푸렸다. 은자님, 저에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는 당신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것이지, 보답을 바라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은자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소녀의 손을 잡았다. 알고 있어요, 지수씨. 하지만 그것이 바로 제가 이런 결정을 내린 이유입니다. 내가 떠나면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지수의 눈이 충격으로 커졌다. 아니요, 은자씨. 나는 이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 당신의 아이들은 은자가 부드럽게 끼어들었다. 내 아이들은 나에게 관심이 없어요, 지수. 그들은 내가 제공할 수 있는 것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나에게 다시는 주지 않았던 존경, 배려, 진정한 사랑을 나에게 주었습니다. 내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고개를 저으며 여전히 거부하려는 지수의 얼굴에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하지만 은자는 악수를 하며 이렇게 말했다. 이 집, 이 정원을 잘 돌보겠다고 약속하세요. 그리고 슬픔이 아닌 애정으로 나를 기억하겠다고 약속하세요. 지수는 여전히 울면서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는 끊을 수 없는 유대가 맺어졌다. 다음 날부터 은자는 좀 더 차분해 보였다. 그녀는 정원에서 몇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애정으로 꽃 하나하나를 돌보았습니다. 지수는 은자가 편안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옆에서 가만히 있었다. 그러던 중 먼 도시에서 수진에게 예상치 못한 전화가 걸려왔다. 은자의 변호사가 최근 유언장 변경 사실을 알리는 내용이었다. 변호사는 곧바로 민호와 윤서에게 전화를 걸어 긴급회의를 열었다. 그녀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터무니없는 일입니다. 우리 엄마는 그 간병인에게 조종당하고 있는 게 틀림없어요. 수진이 사무실 테이블을 두드리며 소리쳤다. 우리는 거기로 가야 해요. 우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도록 놔둘 수 없습니다. 민호가 노골적으로 화를 내며 말했다. 그러나 윤서는 그의 손을 바라보며 침묵을 지켰다. 그녀의 일부는 조작이 없으며 단지 자신이 선택한 선택의 결과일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세 아이는 해동마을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흐렸고 바람은 보이지 않는 긴장감을 실어주는 것 같았다. 그 사이 은자는 지수와 함께 발코니에 앉아 지평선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들이 오고 있는 것 아닌가요? 은자가 슬픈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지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네, 은자 씨. 곧 도착할 거예요. 은자는 눈을 감고 심호흡을 했다. 그럼 시간이다. 내면에 숨겨져 있던 모든 것을 말할 시간입니다. 풍화된 벽과 꽃밭이 있는 오래된 집의 이미지는 회색 하늘 아래 가만히 서 있었고, 곧 터질 폭풍은 날씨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억눌린 감정과 진실이기도 했습니다. 수진, 민호, 윤서가 엄마 집에 도착했을 때 바람이 세게 불고 있었다. 흐린 하늘은 곧 일어날 대결을 예고하는 듯했다. 자동차 소음을 들은 지수는 은자가 방에 편안하게 앉을 수 있도록 도왔다. 노부인은 연약해 보였지만 그녀의 눈은 유난히 단단해 보였다. 문이 강제로 열렸고 수진이 먼저 들어갔고 민호와 윤서가 뒤를 이었다. 엄마, 여기서 무슨 일이에요? 수진이 분노에 찬 목소리로 물었다. 민호는 이렇게 덧붙였다. 변호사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 간병인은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나요? 유언장으로 무엇을 했나요? 지수는 은자 옆에 머물렀지만 할머니는 손을 들며 조용히 해달라고 부탁했다.
앉으세요, 여러분. 은자는 낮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세 아이는 머뭇거렸지만 순종했습니다. 그 침묵은 거의 참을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지수는 모두를 위해 차를 따랐지만 누구도 컵에 손을 대지 않았다. 당신은 의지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아닌가요? 은자는 아이들을 한 명 한 명 똑바로 바라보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나를 그리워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나를 걱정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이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잃을까봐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엄마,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윤서는 항의했지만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사실이에요. 그렇죠. 은자가 끼어들었다. 당신은 몇 년 동안 나를 혼자 두었습니다. 그들은 뭔가가 필요할 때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내 생일에, 내 생일에 너희들은 내가 이미 죽은 것처럼 내 물건을 어떻게 나눌 것인지 내 앞에서 싸웠다. 방에는 침묵이 돌아왔다. 수지는 시선을 돌렸고 민호는 땅바닥만 바라보았다. 가장 아픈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당신이 내 집이나 내 가게를 원했다는 사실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을 위해 내가 엄마가 되는 것을 그만뒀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장애물이 되었다. 불편해요. 그 말은 아이들에게 돌처럼 떨어졌습니다. 윤서는 조용히 울기 시작했다. 마침내 수진이 말했다. 엄마, 우리는 모든 일이 제대로 처리되었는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우리는 당신을 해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은자는 깊은 한숨을 쉬었다. 당신은 몰랐을지도 모르지만 그날 한 말 한마디가 내 마음의 칼과 같았습니다. 그러다가 지수가 나타났다고 말했다. 불편하게 고개를 숙인 지수에게 모든 시선이 돌아갔다. 지수는 나에게 돈에 대해 묻지 않았다. 그녀는 나를 짐처럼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지 여기에 있었습니다. 내가 혼자 있을 때 그녀는 나와 친구가 되어주었다. 내가 아플 때 그녀는 나를 돌봐주었다. 그녀는 내가 이야기해야 할 때 내 말을 들어주었습니다. 몇 년 동안 하지 않은 일들. 민호는 마침내 화를 냈다. 그래서 낯선 사람에게 모든 것을 맡길 건가요? 거의 모르는 사람. 그건 불공평해요, 엄마. 은자는 씁쓸하게 웃었다. 공정한? 뭐가 공평해, 민호? 엄마가 금고처럼 대우받는 것이 공평한가? 엄마는 말년을 혼자 보내고 아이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공평한 일인가? 은자의 말에 모두가 말문이 막혔다. 지수는 다가와 노부인의 어깨에 손을 얹고 묵묵히 응원했다. 나는 이미 결정을 내렸습니다. 비명이나 비난으로 그것을 바꾸지는 못할 것입니다.
유언장에 서명하고 지수가 이 집과 가게를 관리하게 됩니다. 그녀는 내가 그토록 사랑하는 정원을 돌볼 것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녀가 나를 분노가 아니라 애정으로 기억할 것이라는 점이다. 마침내 윤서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엄마, 용서해 주세요. 나는, 나는 약했다. 좀 더 자주 왔어야 했는데. 내가 당신 말을 좀 더 들어봤어야 했는데. 나는 일이 그 지점에 도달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은자는 윤서를 바라보더니 잠시 눈빛이 부드러워졌다. 윤서 씨, 아직 시간 있어요. 변화할 시간은 언제나 있습니다. 수진은 벌떡 일어났다. 엄마가 그렇게 원하신다면 그렇게 하세요. 나한테 더 이상 아무것도 기대하지 마세요. 민호는 여전히 화난 말을 중얼거리며 바짝 따라갔다. 윤서는 잠시 머뭇거렸지만 떠나기 전 어머니 옆에 무릎을 꿇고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돌아오겠다고 약속해요. 유산 때문이 아니라 당신 때문이에요. 용서해 주세요. 은자는 살짝 웃으며 딸의 얼굴을 어루만졌다. 나는 언제나 너를 용서할 것이다. 내 딸아. 윤서가 떠나고 집은 다시 조용해졌다. 지수는 은자를 도와 발코니로 데려갔다. 해가 지기 시작했고 하늘이 황금색과 주황색으로 물들었습니다. 괜찮으세요, 은자 씨? 지수가 걱정하며 물었다. 나야, 지수. 수년 만에 처음으로 나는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은 조용했습니다. 윤서는 약속을 지켜 정기적으로 은자를 방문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몇 시간 동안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이기심과 탐욕으로 인해 거의 파괴되었던 관계를 재건했습니다. 수진과 민호는 돌아오지 않았다. 그들은 세상의 모든 돈으로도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을 안고 삶을 이어갔습니다. 몇 달 후 은자는 지수와 윤서에게 둘러싸여 평화롭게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은 단순했지만 사랑과 존경심이 가득했습니다. 지수는 은자가 부탁한 대로 집과 정원을 정확하게 관리했다. 은자의 유산은 단지 집이나 가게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진정한 유산은 그가 주변 사람들에게 남긴 교훈, 즉 사랑, 존중, 진정한 인간관계의 가치였습니다. 지수는 정원의 꽃에 물을 주면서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삭였습니다.
고마워요, 은자 씨. 나는 당신이 나에게 가르쳐 준 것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꽃들은 지는 해의 은은한 빛을 받아 마치 그녀를 향해 미소 짓는 듯 빛나고 있었습니다. 가족은 항상 혈통으로 정의되는 것이 아니라 존경과 보살핌, 진정한 사랑으로 형성된 유대로 정의됩니다. 때때로 우리가 남기고 간 가장 큰 부는 돈으로 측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상속에 관해 이야기할 때 실제로 무엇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